감사만이 꽃길입니다. 누구도 다치지 않고 걸어가는 향기 나는 길입니다. 감사만이 보석입니다. 슬프고 힘들 때도 감사할 수 있으면 삶은 어느 순간 보석으로 빛납니다. 감사만이 기도입니다. 기도 한 줄 외우지 못해도 그저 고맙다 고맙다 되풀이하다 보면 어느 날 삶 자체가 기도의 강으로 흘러 가만히 눈물 흘리는 자신을 보며 감동하게 됩니다. 이해인 수녀님의 감사예찬이라는 시입니다. 감사만이 꽃길입니다. 10사람 가운데 한 사람만이 예수님께 돌아와 감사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 감사를 통해서 영원한 구원을 얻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한계에 부딪힌 사람들입니다. 나약하고 병들고 슬프고 고통받고 아픔을 겪는 사람들입니다. 소경 바르티메오, 나병 환자 10사람이 자신들의 그 고통을 가지고 주님께 외칩니다. 그들은 주님께 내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내가 잘못했습니다 라고 외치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겪고 있는 아픔, 고통, 삶의 슬픔, 떨어져 나가는 손가락, 보이지 않는 눈, 그것을 가지고 주님께 가장 인간적이고 가장 복음적인 기도를 외칩니다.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저를 가엾이 여겨주소서. 제가 지금 아프고 고통스럽고 괴롭습니다.
주님, 저를 고쳐주소서, 당신의 손을 얹어주시고 당신 자애를 저에게 보여주소서 라고 그들이 처해 있는 삶의 슬픔 속에서 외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 우리의 잘못을 주목하고 그것만을 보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눈물을 보시는 분입니다. 사람이 흘리는 눈물을 귀하게 여기시는 분입니다. 우리들의 눈물, 우리의 슬픔에 주목하십니다. 예수님은 자비를 베푸소서, 나를 가엾이 보아주소서라고 외칠 때 마음이 아프십니다. 성경은 애간장이 녹는다, 창자가 다 녹는다는 그런 어떤 표현을 하면서 그분의 자비, 자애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은 나병 환자 10사람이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멀찍이 떨어져서 그렇게 외치는 소리를 듣고 마음이 아프십니다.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는 하느님은 규정이 아니라 법이 아니라 따뜻한 손길로 용서하시는 분이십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비는 가슴과 손이 하는 행위입니다. 규정이 하는 게 아닙니다. 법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그들이 외치는 그 소리를 들으시고 마음이 아파서 가던 걸음을 멈추시고 자리에 서서 그들을 측은히 바라보면서 말씀하십니다. 가서 제관에게 가서 너희의 몸을 보여라. 제관에게 가서 너희 몸을 보여라. 그들은 그 말씀을 믿습니다. 그들의 믿음입니다. 그 믿음으로 그들은 치유를 받는 것이죠. 그 믿음을 가지고 그들은 제관을 만나러 떠납니다.
그들이 가는 길에 떨어져 나갔던 손에 새살이 돋아나고 상처가 꾸덜꾸덜해지고 새살이 돋아나고 어떤 딱지가 떨어져 나가고 몸에 일어나는 변화를 느끼는 겁니다. 그리고 점점 치유되는 것을 눈으로 보면서 그 가운데 한 사람은 그것을 보면서 하느님의 사랑과 하느님의 자비와 하느님이 하시는 놀라운 일을 깨닫는 겁니다. 그리고 돌아옵니다. 그리고 예수님 앞에 엎드려 무릎을 꿇고 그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무릎을 꿇고 감사드리는 행위, 하느님께 하는 행위입니다. 그분은 예수님을 통해서 하느님을 만나고 하느님을 알아보고 하느님을 흠숭하고 경배합니다. 그런 믿음을 드러냅니다. 그는 자신의 몸이 치유되는 것을 보면서 하느님의 사랑을, 자비를 느끼고 예수님 앞에 다시 돌아와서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은 그를 바라보면서 말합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했다. 치유된 사람은 10사람이 아니었느냐? 나머지 9은 어디에 갔느냐? 9사람은 치유되는 믿음은 갖고 있었지만 그 치유를 통해서 구원으로 나가는 그러한 믿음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 앞에 돌아와 하느님을 만나고 감사드리지 못했습니다. 그 9사람은 유대인들이었고 그들이 만나러 간 죄가는 율법이었습니다. 율법은 사람을 구할 수는 없죠. 우리 주 예수님, 그분을 만나고 그분께 희망을 두고 그분을 믿고 그분을 따를 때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우리의 희망은 우리 주 예수님이시고 그분을 만나고 그분께 감사하고 그분께 희망을 두고 그분께 우리의 모든 것을 내어드릴 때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됩니다. 오늘 치유받은 나환자는 예수님 앞에 돌아와서 감사를 드렸습니다.
그는 감사를 통해서 생명을 얻었습니다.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주님께 많은 경우에 주님의 자비를 청합니다. 자비를 청하고 자비를 받은 그 다음 우리가 이 하느님께 감사를 드린 이방인처럼 감사하는 생활, 감사하는 마음, 그것을 통해서 하느님의 사랑을 또 다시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언제나 감사하는 마음이, 그 마음이 복되고 아름다운 마음인 것 같습니다. 하느님의 자비에 감사하고 우리 삶에 대해 감사하고, 그래서 언제나 감사하는 마음이 우리에게 필요하고 그것이 아름다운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들의 어머니이신 성모님은 언제나 감사하는 분입니다. 내 영혼이 주님을 찬양하며 내 구세주 하느님을 생각하는 기쁨에 이 마음 설레입니다. 어떤 경우에도 어떤 처지에서도 하느님의 자비와 하느님의 사랑에 감사하는 것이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베푸시는 하느님의 크신 자비, 그 사랑에 감사하면서 또 이 거룩한 미사를 봉헌합시다. 아멘. 감사합니다. 평화를 빕니다.
오 전능하신 주 예수, 자비를 베푸소서. 오 전능하신 주 예수, 그 이름 찬양하리. 오 전능하신 전능하신 주 예수, 자비를 베푸소서. 오 전능하신 주 예수, 그 이름 찬양하리. 오 전능하신 주 예수, 자비를 베푸소서. 오 전능하신 주 예수, 그분께 감사하리.